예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하와이 리빙스톤 홈처치를 섬기고 있고요. 또 와이와의 힐링센터를 섬기고 있는 Samuel Lee 인사드립니다. 오래간만에 또 긴급 메시지, 5분 긴급 메시지를 들고 갑니다. 그 전에 제가 광고 하나 드리고 싶은 것은 요 근래에 4월 17일 날짜 제 메시지가 또 삭제가 되었습니다. 제목은 COVID 19 긴급 메시지라는 것을 제가 시리즈로 좀 하고 있거든요. 13번입니다. 제목은 뭐냐면 베리칩이 666의 증거, 베리칩이 666이란 증거로 해서 성경을 대가면서 이렇게 한 것이 그들이 삭제시켰어요. 그 WHO 세계보건기구까지 올라가서 이거는 왜냐면 뭡니까? 베리칩, 뭐 백신 이런 것들 전부 다 의료에 관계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거기까지 올라가서 삭제를 심의를 거쳐서 삭제했다 그럽니다. 또 하나 4월 7일 날, 조금 전에 4월 17일 날짜, 지금은 4월 7일 날짜 코로나 백신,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제목이 코로나 백신 긴급 메시지 10탄입니다. 제목은 백신에 의해 ADE가 증가한다. 백신에 의해 ADE가 증가하고 우리 DNA를 다 잡아먹게 하고 변질내게 하고 또 결국은 베리칩 받도록 유도시키는 그런 작전이다라는 것을 했는데 이것도 역시 삭제가 됐습니다. 또 이런 일이 자꾸 일어나면요. 이런 일이 자꾸 일어나면 저는 뭘 생각하냐면 유튜브라는 것이 개인 생각을 전달하는 것이잖아요. 뭐 한국 정부가 언론을 제압한다 그런 차원이 아니고 세계 정부에서 세계를 다스리는 컨트롤하는 New World Order, deep state 인마들이 볼 때에 이거는 자기들의 정체를 드러나게 하는 거니까 <laughs> 그러니까 삭제시켜야 되겠다. 예. 사실 이게 저 개인적인 생각이잖아요. 근데 이게 만약에 중요하지 않고 사실이 아니라면 지들이 왜 무서워해서 삭제시킵니까? 그냥 이렇게 보면은 한 100번, 1000번, 100%, 101% 내가 말하는 메시지가 저러는 메시지가 맞구나 하고 다시 한번 저들이 나한테 확증을 시켜주는 겁니다. 예. <laughs> 해서 여러분들이 보실 때 특별히 정치, 경제, 종교보다는 이 백신에 관한 거, 666에 관한 거, 마지막 제3차 세계 아마겟돈 전쟁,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이런 것들이 3차 세계대전 게 연결되는 메시지가 많이 나갔잖아요. 그런 비슷한 것들이 이거 좀 의미가 있다 하면 바로 여러분들이 뭡니까, 카톡이나 아니면 이메일에다가 저장시켜 놓는 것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예. 아, 오늘은 이제 뭘 또 말씀을 드리는 거 아니, 이 가다가 또 끊길지 모르겠는데, 이 지금 제가 벌써 몇 개월 전에 수차례 언급했듯이 이재명과 얘기를 하고 싶어요. 이재명과 그때 패거리들 있죠. 송영길까지. 예. 그래서 제가 이런 수결 이런 게 한 게 있어요. 이재명과 그 민주당은 박살난다. 아, 정치는 시기와 명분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아, 지금 윤석열 정부가 지금 이재명이를 바로 골로 보낼 수 있어요. 예, 근데 왜 시간을 끄느냐? 근데 이제 저도 그런데 시청자들이 그 유튜브나 뉴스 보면 이재명이 나오면 그냥 돌려버려, 그냥 꺼버려, 그냥. 아유, 저 배기 싫은 새끼. 아직도 계속 이재명, 이재명 뭐, 또 유튜브들 보면은 이름 깨나 있던 유튜브 보면 지금 금방 구속된다, 뭐 이제 끝났다, 망했다 그러는데 아직도 안 망했어. 예, 정치는 시기와 명분이 중요합니다. 그래서 윤석열 정부는 아마 내 생각에는 총선 전에 이거를 묶어서 아예 그냥 자체를 해체시켜버리고, 또 민주당 내에서 그 묵은 짠지들 있지 않습니까? 묵은 짠지들 민주당 내에서, 예, 뭐죠? 뭐 하여튼 정대철이라든가 또 한호갑 뭐 하여튼 이런 오래된 짠지들, 대중이 김대중이, 예, 패거리들, 그 70년 된 민주당을 없어지면 안 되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압박을 들어올 겁니다. 이재명이나 기타 등등한테. 그래서 아웃돼. 그래서 새로운 체제로 새로운 인물을 등용시켜서 그나마 내년 총선에 4월 달에 그나마 그래도 명분을 좀 유지하려는 그런 작전을 지금 물밑에서 작업하고 있을 것 같아요, 내 생각에. 예. 그래서 이재명과 그 작당들은 다 들어가게 돼 있어요. 뭐 판사, 검사 할 거 없이, 재판관 할 거 없이 돈 먹은 돈 다 이제 드러납니다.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해드립니다. 아, 정치는 항상 시기와 명분이 중요하다는 말씀 드리고요. 예. 그래서 아예 민주당 자체를 해체시키려는 윤석열 정부의 작전인데, 그래도 묵은 짠지 마냥 민주당 그 고문들이 가만히 있겠어요? 김대중에서부터 쭉 흘러놓은 70 역사 있는데 그럴 수는